안녕하세요. 장보경 힐링타로입니다. 유월달 원숭이띠 운세에 이어서 칠월달 원숭이 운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월달 원숭이띠 분들은 그동안 밀린 아쉬운 공부나 취미생활 공부 뭔가 이런 거 그동안 못했던 거를 한번 공부해보고 마무리하고 책을 많이 읽고 마음 공부 이렇게 많이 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자, 유니버설 웨이트 타로는 원숭이띠 칠월달 운세를 어떻게 말하나 한 장 뽑았습니다. 자, 심볼론으로 한번 이제 조언, 조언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조언을 한 장 뽑겠습니다. 그리고 심리, 심리, 소울트리 나무 오라클 타로로 한번 어, 심리 한번 뽑겠습니다. 뭐 인사이드, 아로마 인사이드 카드, 내, 내적 심리와 건강 보는 거거든요. 한 장 뽑았습니다. 그리고 명상, 오소젠으로 명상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또 필요한 힐링 컬러, 칠월달 어, 힐링할 수 있는 컬러는 어떤 건지 한 장 뽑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필요한 힐링 에너지, 에너지는 어떤 게 필요할지 한 장 뽑았습니다. 한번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월달 원숭이띠, 원숭이띠 분들 유니버설 웨이트 타로는 어떻게 말하나 보겠습니다. 어, 펜타클 어, 삼이 나왔어요. 펜타클 삼. 펜타클 삼은 이거는 여럿이 협동으로 이래 뭔가 완성하는 거거든요. 어, 칠월달 원숭이띠 분들은 혼자, 혼자 말고 요 주변 지인, 가족, 친척, 뭐 동료 이렇게 해서 뭐 협력으로 뭔가 완성할 일이 있을 것 같아요. 완성, 이거는 어, 내 힘으로 혼자 할 수 없고 여럿이 도움으로 협력하고 협력으로 인해서 뭔가 이루어질 걸로 보입니다. 자, 조언을 한번 보겠습니다. 조언. 아, 조언은 자, 동굴 속에서 이제 고민하는 게 이제 나오잖아요. 자, 어, 별자리를 보면은 어, 전갈 자리에 명왕성에 어, 염소 자리에 토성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이 카드의 뜻은 지금 동굴 속에서 고뇌만 하잖아요. 근데 고개를 돌리면 여기 불빛이 보이잖아요. 고개만 돌리면 나를 향해서 어, 빛이, 빛이 도와주려고 빛을 비추고 있는데 이 동굴 속에 있는 분은 이제 지금 내 코앞에 있는 것만 걱정하는 거거든요. 자, 조언에 이게 나왔잖아요. 전갈하고 이게 나와 조금 시간은 걸리지만 약간 너무 깊이 빠지지 마라. 나를 도와줄 어, 빗줄기는 있다. 요렇게 봐드릴게요. 자, 심리 한번 보겠습니다. 심리. 아, 심리는 어, 평온이 나왔네요. 저 나무가 얼마나 정말 터카이즈색, 이 컬러는 굉장히 자기만의 독특하고 이제 그런 컬러잖아요. 어, 터카이즈색 나무가 나와서 굉장히 나무가 정말 어, 튼튼하고 든든해 보이지 않습니까? 평온이 나왔어요. 심리에는 평온이 나왔어요. 어, 칠월달 원숭이 분들한테 심리에는 평온이 나왔거든요. 자, 인사이드 내면, 내면 건강 이런 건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보겠습니다. 어, grapefruit, 이거는 자몽이죠. 우리가 자몽, 자몽 이제 과일 많이 알잖아요. 자몽. 자, 이거의 어, 키워드는 긍정적이에요. 긍정적. 우리가 이제 긍정적 마인드로 이제 많이 가야지만, 때로는 너무 내가 열심히 살고 안 풀려도 뭐 그게 맞겠어, 뭐 되겠어, 우리가 부정적으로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번 달 칠월달 원숭이띠 분들한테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많이 어, 오네요. 이제 나는 잘할 수 있어, 나는 성공할 거야, 뭐 잘 될 거야, 이렇게 할 거야, 될 거다, 잘 될 거다, 부자 될 거다, 뭐 할 거라, 이렇게 해야 돼요. 뭐 부정적으로 뭐 안 될 거다 어쩌고저쩌고 하면은 정말 안 좋은 영향이 올 수 있어요. 우리가 행하는 대로 행하는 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하니까는 지금은 다 지금 힘든 상황이니까 어떻게 우리가 잘 견디고 극복해 나가는 수밖에 없거든요. 긍정적으로 이게 자몽이 나와서 내가 평소에 이제 부정적이었다면 자몽 과일을 한번 사 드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거 자몽은 독소 해소도 되거든요. 우리가 독소 해소도 되니까 자몽 이렇게 우리 림프 막 이런 게 독소가 많이 나이가 있으면 쌓일 수 있으니까 자몽 차라든가 자몽 이런 거 드셔보면 괜찮거든요. 자, 칠월달 원숭이띠 분들 명상은 어떻게 나오나 보겠습니다. 아, 명상은 자, 부처님이 나왔네요. 자, 명상. 종교가 있으면 이제 기도하, 기도하시고 이제 마음을 내려놓으시고 이제 하라는 거거든요. 어, 부단히 어, 기도, 나의 기도. 우리가 범사에 감사 기도는 많이 하잖아요. 기도를 하고 어, 조, 기도, 종교가 있으면 종교에 이제 의지하고 우리가 기도하면 그래도 기도의 힘은 크거든요. 만약에 기도할 곳이 없으면 조상님이라도 나한테 뭐 해준, 해준 조상님 뭐 해주고 유산 물려주지 않, 않았더라도 조상님이 이제 하늘이나 어디 가서 야, 내가 너무 못하고 우리 자손 특히 너가 너무 힘들구나 해서 그 조상님이 나를 불쌍히 여겨서 도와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미워하지 마시고 항상 기도를 해, 칠월 달에는 기도를 많이 해보세요. 원숭이띠 분들 기도 정말 간절히, 요즘 하나님이고 부처님이고 시시하게 기도해서는 안 들어져요. 울고불고 막 매달리고 앙앙거리고 해야 어, 울어야 저추고 짖어야 개도 쳐다보듯이 정말 간절하게 기도해 보시면은 이렇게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자, 칠월달 원숭이띠 분들 필요한 컬러 에너지 한번 보겠습니다. 컬러 색깔. 어, Turquoise. 자, 여기서 turquoise 딱 나왔죠. 자, 이 turquoise는 숲속의 샘물이에요. 그리고 남이 갖지 않는 나만의 스킬, 이런 굉장히 재주가 많으신 거죠. 원숭이띠 분들이 원래 재주가 많으시잖아요. 자, 이게 이 컬러가 나왔죠. 이 정말 이거 고귀한 컬러죠. 정말 이 컬러로 인테리어하고, 자, 의상도 이거 아무나 잘 안 어울리는 컬러죠. 정말 고급지고 세련된 컬러잖아요. 뭐 이거 의상이나 속옷, 속, 속옷이나 뭐 스카프나 뭐 이런 거, 액세서리나 뭐 집에 소품 이런 컬러로 어, 한번 힐링 해보세요. 그리고 음료수는 이제, 이제 민트 컬러잖아요. 민트 음료수를 한번 드셔보시든가, 이렇게 컬러가 turquoise가 나와서 정말 이제 원숭이띠 분들은 재주, 나만의 재주를 개발하고 이러면은 정말 이제 뛰어난 뭐 성과도 있을 수 있죠. 자, 필요한 힐링 에너지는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용기가 나왔네요. 용기, 도전. 이게 호랑이띠도 한번 나온 것 같아요. 저번 유월 달에 이런 운세도 보니까 막 중복된 게 막 이 많은 카드에 막 칠십팔 장, 오십 장, 몇십 장 된 거에서 이제 똑같은 카드가 다른 띠에 나오기도 좀 드물거든요. 이제 호랑이띠도 이게 나왔어요. 용기가. 자, 원숭이띠 힐링에도 이제 용기가 나왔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용기가 필요한 고통과 절망적인 상황은 당신에게 주어진 변화의 기회입니다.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자 한다면 두려, 두려움에 굴하지 않고 실패할 것을 염려하지 않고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과감하게 도전해야 합니다. 두려움을 내려놓고 모든 결과는 신에게 맡깁니다. 어, 진인, 저, 그, 진인시 대참, 아우, 제가 한문이 잘 안, 안 떠오르네. 자, 떠오르면 얘기할게요. 모든 일을 하고 하늘에 맡겨라. 그 한문 고사성어가 있잖아요. 자, 어, 원숭이띠 칠월달 운세에서는 여럿이 펜타클 쓰리가 나와서 요거는 전문가랑 상의해서 뭔가 이게 예를 들어 뭐 집, 뭐 인테리어 한다 해도 전문가 도움이 필요, 필요하겠죠. 내가 뭐 새로운 뭘 사업을 구상해도 전문가 필요, 필요 설계 뭐 이런 것도 필요하겠고, 어떻든, 어, 칠월 달에는, 어, 도움으로 여러분, 어, 다음 그 다른 분 도움으로 뭔가 성취할 걸로 보입니다. 그렇지만 이제 조언에서는 너무 이렇게 고뇌, 그렇게 깊숙이 고뇌 안 해도 된대. 여기 그래도 비춰주는 햇빛이 있어서 뭐 도움이 손길이 있을 겁니다. 자, 심리에도 평온이 나와서 내 마음은 호수요, 평온이요. 이제 멘탈이 강하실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부정적인 마음을 날려버리시고 이제 자몽처럼 긍정적인 거를, 긍정적이고 나는 성공한다, 잘 될 것이다, 이룰 것이다, 이런 긍정적인 메시지를 많이 불러들이면 이제 긍정적 에너지로 이제 뭐 그 나 주변에 이제 환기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명상은 이렇게 기도하래요. 정말 간절히 한번 칠월 달에 원숭이띠 분들은 간절히 기도해 보시는 달로 보내실게요. 그리고 이제 컬러도 힐링 컬러도 turquoise 세련된 컬러가 나왔잖아요. 이런 컬러 이제 뭐 그 의상 소품 안 되들은 음료수 민트 컬러가 있을 거예요. 요즘 슈퍼에 가면 정말 카, 파워풀하게 저기 음료수도 컬러풀하게 정말 화려하게 나오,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용기 도전이 나왔잖아요. 진인사 대천명 지금 생각났네요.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하고 하면 하늘에 맡기라. 정말 내 인간으로서 정말 최선을 다하, 다하면 하늘의 뜻에 순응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칠월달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이렇게 타로카드 칠월달 운세 이렇게 원숭이띠 칠월달 운세 이렇게 봐드렸습니다. 항상 건강들 잘 챙기시고 하시는 일 정말 정말 잘 되길 이제 바랄게요. 행복한 일 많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